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수능을 마치고 무엇을 해야 하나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이제 곧 수능인데요. 마무리 잘 하시고요. 수능을 마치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글을 남겨봅니다. 1번. 수능 마치고 책 버리지 마세요. 문제집이면 후배들 주시고요. 그 외 책, 수능책이건 교양책이건 버리지 마시고 차분하게 다시 읽어보실 기회가 있을 거예요. 2번. 전공마다 그 전공하신 분들 지금 1학년보다 10년, 20년보다 전에 수능 마치고 그 전공하신 분들의 의견 자주 찾아서 들어보세요. 요즘 유튜브도 잘 되어 있고 진학하시려는 혹은 진학이 확정된 학교의 프로그램이 많을 겁니다. 당연한 얘기인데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공부 열심히 하라는 얘기는 제가 안 썼습니다. 왜냐하면 당연한 거니까요. 공부를 하지 않으면 대학생이 아니니까요. 3번. 혹시 경제학, 법학 등 공부하시려면 사마열혈tv 추천합니다. 아프리카에서 사마열혈tv 보시고 오셔서 정보 나눔하셔도 되고요. 유튜브에서도 역시 사마열혈tv 보시고 오셔서 정보 나눔하셔도 됩니다. 4번. 미래는 늘 변하고 엄밀하게 현재도 시각각 변하고 있습니다. 소중한 인생 소중하게 잘 갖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사마열혈tv 올림. 전하는 말씀으로 사마열혈은 블로그도 하고 방송도 합니다. 아프리카 사마열혈tv 즐겨찾기 추천 팬가입 부탁하고요. 타자 편하시라고 매니저 드리고 즐겨찾기와 추천하고 바랍니다. 수험 질문은 wzchung@naver.com으로 하시면 됩니다. 다음 사법고시연구회 운영자이기도 합니다. 유튜브 사마열혈tv도 있고요. 사마열혈tv 구독 누르시고 재생목록 보시면 방송 새로 올라갈 때마다 유튜브 접속하셔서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보시고 싶으신 챕터 검색하셔서 보셔도 좋고요. blog.naver.com/wzchung 강추합니다. 고맙습니다. 추천 부탁드리고요. 팬가입 강추합니다. 별풍선 스티커는 남으시면 한 개만 부탁드려요. 사마열혈TV는 여러분께 별풍선을 부탁드리지 않습니다. 후원합니다. 도와주세요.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